시편 90편 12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90편 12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면 바로 자신의 유한함을 아는 사람일 것입니다. 자신이 이 땅에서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자신의 그 삶을 유한하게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사는 그 사람이 아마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끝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유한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꼭 영원히 살 것처럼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자신의 끝이 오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 세상을 뜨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90편 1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어떤 은혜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유한함을 언제 깨닫게 되는가? 바로 우리 하나님을 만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유한함을 깨닫게 됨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 나의 계수함을 가르치사, 즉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남은 삶이 얼마나 되나, 정말 얼마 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만 바라보고 우리 스스로의 미래만 바라보다가 이 세상이 끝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중심에서 그 시선을 돌려 정말 무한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유한함에 대해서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한하다는 것을 깨달은 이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게 될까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유한하다는 것을 깨달은 그 사람은 중요한 것을 위하여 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NDE라는 것을 NDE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Near Death Experience라고 해서 거의 죽을 뻔한 사람들, 이렇게 숨이 멎고 심장이 멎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사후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후 세계를 경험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사나 이렇게 돌아보면 이 사람들은 정말 중요한 것에 그 사람들의 삶을 투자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자신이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를 구해야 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용서할 사람들을 용서하면서 이 땅을 지혜롭게 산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이 굉장히 짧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는 정말 용서해야 되는 그 사람들을 하루속히 용서할 것이고, 용서를 구할 게 있다면 하루속히 그 용서를 구할 것이며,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그 사람들, 우리가 사랑하고 사는 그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들을 우리는 주며 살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무한하지 않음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중요한 것을 위하여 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귀중히 여길 줄 알게 됩니다. 뭐 내일 또 올 것이니까 어차피 내일 아침에도 눈이 떠지겠지. 아, 나에게 내일이 있을 거야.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으나 우리가 시한부 판정을 받거나 정말 우리에게 남겨진 이 삶이 얼마 안 된 것을 분명히 깨달을 때에 우리는 그 하루하루의 삶을 소중히 귀중히 최선을 다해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 것 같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후의 삶, 우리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투자하며 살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이 영원할 것 같고 우리가 영원히 살 것 같으니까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만 생각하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삶이 아닌 이 다음 세상의 삶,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다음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그것을 위하여 영원을 위하여 투자하며 우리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또 시작을 합니다. 늘 주어지는 하루, 아, 오늘도 또 어제와 같은 하루가 되겠지. 우리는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은 점점 줄어만 가고 있는데 내가 나의 삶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합당히 여기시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삶을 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비춰질 것이며 우리는 단 하루를 살더라도 정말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이렇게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의 나의 삶이 얼마만큼 주어졌는지 알지 못하고 나의 남은 삶이 얼마나 되는지 알지 못한 채 영원히 살 것처럼 살고 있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여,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의 유한함을 보게 하여 주시고 정말 중요한 것을 위하여 용서하고 또 용서를 구하며 사랑하고 또한 주의 나라와 영광만을 위해 살게 하여 주사 우리가 하루를 살더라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루를 시작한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 한세교회의 성전 건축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미 승리하셨습니다.